귀여운 유치원생들의 농구공 묘기가 화제입니다. 고사리 손으로 현란한 드리블 실력은 물론 어려운 동선을 맞춰가며 움직이는 농구공 묘기쇼를 선보이는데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아, 너무 귀엽다.
아, 일단 박자 맞춰. 어이구.
아, 귀여워!
오, 잘하네요.
아, 귀여워!
<laughs>
어머.
여자야, 남자야?
저렇게 어린 친구들이, 어이구, 두 손으로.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여자애예요, 여자애.
야, 저거 진짜 어려운데.
저 농구공은 머리보다 2배 정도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뒷짐지고 하는 게 왜 이렇게 귀엽지? 아니, 김일중 씨 이렇게 드리블 하실 수 있어요?
야. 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예.
역시.
키가 그렇게 크시면서 농구 안 하세요?
농구 많이 했었는데 많이 혼났어요. 킥감 못한다고.
땅이랑 머니까. 아, 키가 뭐. 네, 농구공과 한 몸이라도 된 듯 마치 칼군무를 보는 것 같은 어린이들의 묘기 농구가 차이나 키워드 2위에 올랐습니다.
자, 2위는 반면에 또 귀여운 어린이들의 농구 묘기였습니다. 어린이라고 부르기에는 정말 너무나도 어린 친구들.
하하, 너무 귀여워.
그렇죠. 대부분 미취학 아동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아이들이 너무나 멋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거의 7살도 안 된 친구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농구공을 잘 다루죠?
그러게요. 아, 정말 어린 친구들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농구, 야, 챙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농구거든요. 그래서 일찍부터 아이들에게 농구를 연습시키는 집이 많이 있어요.
예. 야오밍 선수가 있어서 그런가요?
<laughs> 뭐 우상이죠. 네.
네. 아, 근데 인구가 또 많아서 그런지 농구에 재능 있는 아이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재능 있는 아이들도 많지만요. 정부에서도 힘을 쓰고 있답니다. 구이저우성 같은 경우에는 농구 훈련을 하는 유치원이 무려 86곳이나 된다고 해요.
이야, 엄청났네요.
네, 거기 참가한 어린이가 4만 명이나 된다고 하거든요.
아우, 역시 규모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엄청난 숫자죠. 네.
아니, 다른 지역에도 농구 훈련을 하는 유치원이 되게 많을 텐데 그 숫자가 어마어마하네요, 되게.
네, 집계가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laughs>
대단합니다. 아, 근데 어렸을 때부터 농구하면 좋아요. 이게 점프도 하고 하기 때문에 키 크는데도 도움이
그렇죠. 네, 키가 쑥쑥 크죠.
그죠, 그죠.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어쨌든 중국 농구가 정말 아시아 최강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저 아이들 중에서도 앞으로 이름을 떨칠 농구 스타도 나오겠죠?
네, 아, 그때까지 차이나우가 계속 돼서 그 소식을 꼭 전했으면 좋겠네요.